어, 이번 시간에는 주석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가 앞에서 이미 주석문을 작성을 했었어요. 주석문은 뭐냐? 일단 프로그래밍 실행과는 상관없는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주석문은 여러분들이 어떤 설명을 적어 놓을 때 사용하는데, 이 주석문이 있든 없든 이 프로그램이 실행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에 설명을 붙이기 위해서 보통 주석문을 사용합니다. 자바의 주석문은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슬래시 슬래시라고 작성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슬래시 별표부터 별표 슬래시까지 하는 주석문이 있고, 슬래시 별표 별표부터 시작해서 별표 슬래시 닫고 하는 주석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슬래시 슬래시를 적게 되면 슬래시 슬래시부터 시작해서 줄 끝까지 주석문 처리가 됩니다. 즉 이렇게 써 있으면 이게 몽땅 주석문 처리가 되는 거고요. 슬래시 별표와 별표 사이에 어떤 글들이 있으면 여러 줄이어도 다 몽땅 주석 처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비슷하게 생겼죠? 슬래시 별표 별표부터 시작해서 별표 슬래시 닫고로 끝나는 것은 javadoc 주석문이라고 해서, 이 javadoc 주석문은 보통 클래스, 필드, method들을 설명할 때 작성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 북이라는 클래스가 우리가 앞에서 만들었었는데요. 이 북이라는 클래스에다 주석문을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어, 일단 제가 작성하는, 작성을 해놓은 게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면, 자, 북이라는 클래스를 보니까 이렇게 지금 보면 필드 private integer price라고 되어 있는데, 이 필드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해주고 있죠. 슬래시 슬래시 뒤에 있는 이 회색으로 된 글자들이 다 주석문 처리가 됩니다. 얘는 이, 이렇게 지워도 아무런 문, 어, 프로그램 실행에 아무런 그 문제가 안 생기고, 추가해도 프로그램 실행에 아무런 어, 문제를 안, 아, 발생시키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슬래시 슬래시라고 되어 있는 것은 주석문이고요. 이렇게 여러 줄 주석문 처리할 때는 슬래시 별표라고 해주고 어, 별표 닫고 이렇게 해주게 되면 요 이 이 두 줄, 즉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몽땅 주석문 처리가 됩니다. 얘는 음, 슬래시 슬래시 이후가 다 이렇게 주석문 처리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 슬래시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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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래시 닫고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이렇게 클래스 위에다가 적어주는 음, 주석문을 우리가 javadoc 주석문이라고 하고요. 이게 method 위에다가 이렇게 적은 어, 이것도 이제 javadoc 주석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javadoc 주석문 안에는 이런 annotation이라는 것이 사용되거든요. 자, 이, 이런 애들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 잠깐 설명을 보면, 잠시만요. 뭔가 네. 자, 지금 보시면 javadoc 주석문에는 여러 가지 이제 annotation이라는 게 사용되는데 이렇게 at자 골뱅이 표시 있는 걸 annotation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버전, 그다음에 어, 어, 작성자, 뭐 deprecate, since, 뭐 see, 뭐 등등 해서 여러 가지 이제 이 태그들, 태그들이라고도 말을 하기도 하는데 어, javadoc 주석문에는 이런 기호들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만약에 이 클래스를 작성한 사람이 누군지, method를 작성한 사람이 누군지 이렇게 알려주고 싶으면 어, 이렇게 작성자명을 작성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이 클래스의 버전이 뭐다라고 알고, 여러분들 알려주고 싶으시면 어, 이렇게 annotation을 작성하고 클래스나 method의 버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method는 더 이상 사용할 피, 사용할 이제 앞으로 이제 version up이 안 될 거야, 사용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면 method 위에다가 이런 설명 같은 걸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실제 예제를 보면 네, 제가 이렇게 작성을 했어요. 슬래시 별표 별표부터 별표 별표 슬래시까지, 여기까지가 javadoc 주석문인데 이 클래스에 대한 설명을 적었습니다. 책 한 권의 정보를 담기 위한 클래스라고 적어줬고 네, 작성자는 제 아이디, 그 다음에 이메일 주소를 이렇게 적어줬어요. 이게 링크를 적어줄 때는 보통 a의 href라는 태그를 이용해서 링크를 걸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후에 작성된 거다 라고 제가 적었고, 아니면 버전을 적어주셔도 돼요. 영 점 일 버전 이후에 만들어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네, 버전 영 점 일이라고 적었습니다. 네, method에도 보면은 책의 제목을 반환한다 라고 해줬고, 골뱅이 return에서 이 return하는 값이 뭐냐? 책의 제목이다 라고 설명을 적어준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작성하는 걸 우리 뭐라고 말하냐면 javadoc 주석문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javadoc 주석문을 작성하면 뭐가 좋으냐? 자, javadoc 주석문을 이렇게 작성을 했으면 어, javadoc 주석문을 이용해서 Java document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럼 Java document는 어떻게 만드느냐? 어, 인텔리제이에서는 어떻게 만들어주면 되냐면은요. 어, 인텔리제이에서는 여러분들 Shift 키 있죠? Shift, Shift, Shift 키를 두 번 연속 눌러요. 두 번 연속 누르면 지금처럼 이렇게 메뉴를 실행할 수 있는 창이 하나 뜨는데요. 자, 여기다 뭐라고 입력해 주시느냐? Generate Java doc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다시 여기서 이제 Shift 키를 두 번 누르고 어, 아이고, 왜 메뉴가 안 나올까요? 네. 아, 두 번 누르고, 아이고.
뭔가 컴퓨터, 제가 컴퓨터 좀 버벅거리는 것 같아요. 다시 generate라고 써보면 gen까지만 적어도 generate로 시작하는 메뉴들 목록이 쭉 나오거든요. 여러분들 메뉴가 기억이 안 나면 Shift Shift 두 번 기억해 두세요. 그러면 이렇게 창이 뜨고 쉽게 메뉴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generate java doc이라고 있죠. 이거 다 적으셔도 되고 클 선택을 해주셔도 됩니다. 선택을 해주시면 이 java doc을 만드는데 어떤 클래스나 어떤 패키지나 어떤 인터페이스를 java doc으로 만들 것이냐 라는 scope를 지정할 수가 있어요. 제가 전 미리 지정을 해놨는데 이 점점점을 누르시면 어, 처음부터 제가 작성을 해볼게요. 처음부터 작성을 해보면, 아이고, 자, 이걸 작, 지우고 나서 제가 오케이 했어요. 지금은 처음 실행했을 땐 이렇게 custom scope에 all place라고 적혀 있거든요. 근데 내가 원하는 것만 내가 자바 doc 주석문을 만들겠다 이러시면 여기서 점점점을 누릅니다. 그리고 나서 어, 이 scope에다가 추가를 해주기 위해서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제 로컬 컴퓨터에 있는 걸 만들어 주겠다. Book과 관련된 걸 다 만들어 주겠다 하면은 제가 book이라고 적었고요. 그 다음에 패턴이 있어요. 패턴이 있는데 음, 일단 제가 만들어 놓은 클래스들 중에서 디폴트 패키지에 있는 것들 중에서 book이라고 되어 있는 것들만 이렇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book에 대한 것만 선택해주고 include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뭐라고 나와요? 소스 밑에 있는 book 또는 소스 밑에 있는 book exam 공일이라고 나오죠. 혹은 book 한 다음에 별표 이렇게 적어줘도 됩니다. 아이고, 다시 여기다 book이라고 book에 별표라고 적어주게 되면 book으로 시작하는 클래스들이 이렇게 선택이 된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include 시킬 수도 있고 내가 원하지 않는 것들은 exclude 시킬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book이라는 것을 custom scope로 지정을 해줬고 그 다음에 output directory로 생성될 이 자바 document가 생성될 경로를 지정해 줄 수 있어요. 요 폴더 아이콘을 누르셔서 원하는 경로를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사용자 홈 디렉토리 밑에 document 밑에 my java doc이라고 지정을 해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아까 보니까 이제 annotation이라는 게 있다고 했었는데 그 중에서 원래는 이렇게 두 가지는 선택이 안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제 작성자와 버전까지도 음, 내가 document로 만들 때 사용하겠다라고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우리는 한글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 other command line argument라는 곳에다가 유티에프 팔 인코딩 옵션을 다 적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문, 적어 놨거든요. 이 내용이 어, Command line argument에 들어가야 돼요. 자, 이렇게 들어가고 나서 OK 버튼을 딱 누르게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API 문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지금 여기 보면 제가 index라는 항목을 눌러보면 어때요? 제가 book으로, book으로 시작하는 클래스만 다 만들려고 했기 때문에 book이랑 book exam 공일이 만들어진 걸 볼 수가 있죠? 그 중에서 제가 book이라는 클래스를 클릭해 보면 아까 제가 작성했던 거 있었죠. 클래스 위에다 적어둔 설명들이 이렇게 보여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책 한 권의 정보를 담기 위한 클래스, since version, author라고 해서 작성자 유어스토리와 김성박. 얘는 메일 링크가 걸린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method도 보면 getName 눌러보니까 어때요? getName method 위에다가는 제가 javadoc 주석문으로 책의 제목을 반환한다. return에는 책의 제목이라고 적어놨었잖아요. 이렇게 어, 내용이 적혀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IntelliJ 보면은 이렇게 javadoc 주석문을 실행하기 위해서 실제로 command line에서 이 javadoc 명령이 실행된 걸 알 수 있어요. javadoc 명령으로 어, 지금 제가 옵션 넣었던 것들이 이렇게 자도, 이 javadoc 명령 뒤에 이런 옵션들이 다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인코딩 같은 게 붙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어, my javadoc 폴더에다가 어, 생성하라는 옵션들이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커맨 그 터미널 창에서 이렇게 명령을 직접 내리셔도 돼요. 그런데 IntelliJ 사용하면 이런 명령을 직접 입력하지 않아도 되는 편리함이 있는 거죠. 사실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어, 직접 입력해도 된다. 근데 IntelliJ를 쓰니까 굉장히 편리하게 javadoc을 만들 수 있다. 또 자바 document를 만드니, 만드는 건 왜 만들겠어요? 여기서 질문. 어, 여러분들 javadoc은 왜 만들겠어요? 내가 만든 클래스를 다른 누군가한테 제공해주고 어, 설명을 보게 하려고 하는 거겠죠, 여러분들. 그죠? 자바 에이피아이를 볼 때도 자바 에이피아이를 볼 때도 그 API 문서를 보고 우리가 프로그램을 개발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만든 클래스를 다른 사람한테 제공해줄 때도 이런 자바 document를 같이 제공해줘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주석문을 잘 작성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어, 아이러니하게도 주석문을 잘 작성하는 방법은 되도록 주석문을 적지 않는 거예요. 주석문이 있으면 코드를 읽, 읽는, 읽을, 읽을 때 피곤해집니다. 코드 가독성이 떨어져요. 주석문이 많으면 코드 가독성이 떨어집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 주석문이 없어도 이해할 수 있도록 클래스 이름, method 이름, 변수 이름을 잘 작성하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주석문은 최소한으로 작성하는 게 좋고요. 주석문을 작성한다면 무슨 주석문을 작성한다? 클래스 설명, method 설명. 즉 javadoc 주석문을 잘 작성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javadoc 주석문을 잘 작성을 하면 음, 그 doc 주석문만 봐도 아, 이가 흐름이 어떻게 진행되는 거구나 이런 거 알 수 있거든요. 제가 인터넷에서 한번 재미난 걸 한번 찾아서 보여드릴게요. 한번 이런 걸 한번 검색해 볼게요. javadoc ASCII art. 어, JetBrains에도 제공해주네요. ASCII art in javadoc. 이건 뭘까? 아, 질문인가? 자, 보면. 아, 이런 거 생성하는 것도 사람들이 만드네요. document다 이런 거 집어넣으려고. 아, 이런 거 보세요. 이런 외국 애들 문서 보니까 자바 document에 지금 뭐가 들어갔어요? 지금 보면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자바 document에 ASCII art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이제 그림을 그려가지고 이렇게 넣는 분들도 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 흐, 전체적인 흐름이 이런 식으로 흘러가는 거구나 라는 것을 알려주는 방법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이걸 이제 ASCII art라고 하고, 그래서 이런 ASCII art를 쉽게 만드는 <laughs> 방법으로 또 사람들이 또 고민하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네요, 여러분들. 그죠? 재미나죠? 참고로 유엠엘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유엠엘 같은 경우에도 유엠엘 아스키라고 한번 찾아보면은 어, 이런 것도 있어요. ASCII art라고 돼 있는데 이렇게 텍스트로 이렇게 작성을 해줬잖아요. 그러면 이 텍스트로 작성한 게 이렇게 이렇게 텍스트로 지금 보면 유엠엘을 이렇게 텍스트로 작성을 한 거예요. 멋지죠? 네. 그리고 이제 어, 요 plant 유엠엘 여기 보면은 이렇게 텍스트로 작성한 그 텍스트로 작성한 게 지금 보시면 여기 텍스트로 작성한 내용이 이렇게 실제로 이제 지아이, 어, 피엔지 파일, 이미지 파일로 자동으로 만들어지게 하는 기능을 갖고 있는 그런 애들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다가 해주고 앨리스, 킴, 너도 안녕 이렇게 적어주면 자동으로 이렇게 시퀀스 다이어그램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어디다가 붙여놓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이런 문장을 어, javadoc 주석문에다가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은 이걸 복사해서 이제 이런 데다가 이제 붙여넣게 되면 다이어그램이 이미지로 보여지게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렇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이 있다. 자, 여하튼 주석문을 잘 작성하는 방법은 되도록 주석문 작성하지 않는 게 나을 수도 있다. javadoc 주석문을 잘 작성하자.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가장 중요한 주석문은 이 클래스가 뭐하는 클래스인지 클래스에 대한 설명을 잘 적어주는 거고요. 이 method는 어떤 기능을 어떻게 실행하는지 그 설명을 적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우리가 javadoc, doc 주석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